어, 오늘은 지금 어떤 스케줄이에요?
아, 오늘요.
네.
저희가 그 미국의 브루스 윌리스 팀하고 시합이 있습니다.
네. 네.
그거를 위해서 오늘 그 지금 십오 그 전야제 매주 매주 합니다.
네. 아, 음, 음.
왜냐면 틈틈이 야구를 안 하면 진짜 거기 가서 망신당하고 오잖아요. 우리도 한국을 대표하는 연예인이라고 가는데.
삼진. 삼진.
어? 뭐야, 더블 플레이야?
통쾌하게 안타를 친 한석.
너무 맛있다 이거. 어. 불안한데 이거. 데리고 있을 텐데.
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참, 참, 참. 참, 참, 참. 나 안 할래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참, 참, 참. 왜 그러냐?
안 돼요.
나, 나 한 번만 나 안 할래.
경기자 보호 차원에서.
아니, 지금 이거 이 게임 마무리, 이건 마무리 줘야지. 가위, 야, 이건 마무리 줘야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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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아우, 야, 왜 그러냐?
나 안 해.
아, 마무리 줘야지.
안 해,
마무리, 마무리 줘야지. 마무리.
와, 씨, 아파. 어우. 참, 참, 참. 어. 참, 참, 참.
이미 도골라.
참, 참, 참.
참, 참, 참. 어, 미안해. 아, 잘못했다.
아니, 어쨌든 맞았잖아, 내가.
아, 그렇지, 그렇지. 참, 참, 참. 아, 그래. 참.
롱다리로 도망가는 휘재. 못 쫓아가는 쇼다리.
이게 걸쳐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기는 건가요? 이게 세 번이요?
예, 그렇게 해서 세 번 걸치면 이기는 겁니다. 완전히 올라가면 케이오 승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야?
자, 박수 한번 쳐 빨리 나. 어디다 이거 하죠? 두 개 따먹기. 가위가위보. 가위보. 안 돼. 나 이거 해. 오, 이긴 거예요? 다행이다. 처음으로 이겼어요.
네, 진짜.
감사합니다.
김한석 씨, 왜 갑자기 기어가는 거예요?
뭐야, 뭐야! 아, 뭐야!
미안하다.
아니, 뭐야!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해. 솔직히 얼마 썼어요?
응?
솔직히 얼마 썼어요?
많이 썼어.
<laughs> 저도요.
어. 오빠의 마음에.
됐어, 이거 먹고 돈 내야 돼요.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왜냐면 너랑 나랑 같이 먹으려고 나 두 개나 샀어. 진짜로.
샀다고요?
공병 이거 환불 되나요?
사실은 이렇습니다.
되니까 사십 원 환불이라 해야
한석은 모아뒀던 소주병과 초코파이 두 개를 물물 교환했습니다.
열 개. 예.
샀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이죠.
이백 원, 두 개 하면 사백 원이잖아요. 예, 그러면 두 개 가져갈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이게 주, 줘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상대방이 주는 건 먹어도 돼요.
그럼요.
아, 진짜요?
네.
왜냐면 오빠가, 오빠가 일주일에 이틀을 먹는 거 하잖아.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 오빠, 아까 전에 제가 다 제가 먹을 거랑 먹고 있는데 또 티비에서 계속 먹고 계시대요?
어. 어. 그래, 맛있는 집이 하니까 내가 먹는단 말이야.
어제, 어저께 그 갈비 뜯는 건 뭐예요?
응?
그것도 먹는 프로죠?
어. 근데 오빠가 얼마나 미안하겠니. 이게 페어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오빠 먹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먹을 때마다 난 너 생각했어. 밥도 못 먹을 텐데.
그럼 별로 안 썼겠네요?
응?
별로 안 썼겠네요?
많이 썼어. 야, 이것만, 이것만 해도 얼만데. 얼마 썼는데 오빠가. 건배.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알지?
정말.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이거 먹어. 오빠의 마음이야.
맞아.
많이 먹어. 다 먹고 가야 돼, 오빠가 사온 거. 응? 야, 거금 사백 원 써서 지금 오빠가.
배탈약 넣은 거 아니죠?
응?
배탈약 넣은 거 아니죠, 혹시?
에이, 유효기간 정확해.
아.
응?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많이 먹어.
왜 그러지? 근데 너무 고마웠는데 왠지 뒤공니로 뭔가 꿍꿍이가 이끌 거라는 생각에 그 초코파이를 먹으면서도 왠지 좀 꺼림칙한 거 있잖아요. 계속 먹으면서 생각했어요. 이 초코파이를 왜 준 걸까? 왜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그 초코파이가 맛있지가 않고 뭔가 좀 음, 깨름직한 그런 것도 있었죠.
정말 제가 열심히 모은 비, 그 공병을 가지고 그 어떤 결과물을 하나를 생겼는데 이걸 누구 줄까 고민을 많이 했다가 서인영 씨한테 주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는 아, 상대자에게 어떤 주는 어떤 배려, 배려하는 마음, 그리고 오빠된 마음, 여러 가지 그 복합적이어서 너무나 흐뭇했어요. 너무 기분 좋았어요.